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이재명 민주당 의원은 지금 8월 28일 전당대회에서 당대표에 선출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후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명 의원을 둘러싼 수사는 대여섯 가지가 됩니다. 이제 하나둘씩 충격적인 물증들이 터져나오는 것 같습니다. 일단 경기남부경찰청은 8월 중순에 김혜경 씨의 법인카드 의혹과 관련된 수사 결과를 발표합니다. 이미 상당히 많은 혐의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또 다른 사건입니다. 성남FC 후원금 의혹과 관련해서 채널A가 방금 충격적인 보도를 했습니다. 58억 원의 우회 후원이 드러났다는 겁니다. 자, 지금 이 성남지청이 경찰의 수사를 지휘하고 있는데 보안수사를 지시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이 부분입니다. 당초 성남시는 15%의 기부 체납을 받기로 했는데 실제로는 10%만 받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5%가 성남FC로 후원이 됐다. 그러니까 우회 후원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실제 두산건설은 이 성남FC 후원금과 관련해서 엄청난 이익을 본 것으로 지금 분석되고 있습니다. 수천억 원의 이익을 봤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돈은 어떤 성격일까요? 자, 지금 이재명 의원과 관련해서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입증이 쉬운 것들이 백현동, 성남FC, 변호사비 대납 의혹 뭐 이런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58억 원의 두산건설 우회 후원이 만약에 뇌물의 성격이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 이재명 의원 겉으로는 당당하지만 속으로는 지금 상당히 겁이 날 겁니다. 진성호의 융단폭격 시작합니다. 이재명 민주당 의원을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방금 전 채널A의 단독 보도입니다. 성남시가 부지 용도를 변경해주면서 두산건설에게 땅 15%를 기부 체납받겠다는 계획을 세웠다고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10%만 기부받았습니다. 받지 않은 5%, 그 금액이 두산건설이 성남FC에 후원한 액수와 비슷한 점에 검찰이 주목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검찰은 성남FC에 우회적으로 후원을 한 것은 아닌지 의심하고 있습니다. 자, 이 정자동에 있는 이 두산그룹 사옥, 원래 병원 부지인데 성남시가 지난 2015년 용도 변경을 해주고 용적률을 높였습니다. 두산건설은 용적률 상향의 대가로 부지 일부를 성남시에 기부했습니다. 그런데 채널A가 확보한 당시 성남시 보고서를 보면 두산건설은 부지의 5%만 기부 체납하겠다고 제안한 반면 성남시는 관련법 시행령에 따라 15%를 받겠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하지만 협상 결과 두산이 기부한 땅은 10%로 줄어듭니다. 자, 이 문건에는 당시 성남시장 이재명의 결재도 들어가 있습니다. 검찰은 기부할 땅을 줄이는 대가로 두산의 성남FC 후원이 결정된 것은 아닌지 의심하고 있다는 겁니다. 부지 용도가 변경된 지 한 달도 안 돼 첫 후원금을 냈고 총 후원금 58억 원이 5%에 해당하는 토지 가치와 비슷하다는 이유입니다. 두산건설은 1년 전인 2014년 성남FC 후원을 적극 검토한다며 성남시에 공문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지난 2월 수원지검 성남지청은 경찰에 기부채납 토지 감소분과 성남FC 후원금의 연관관계에 대해서 보완 수사를 지시했습니다. 성남시가 왜 스스로 설정한 기부채납 비율을 고수하지 못하고 환수해야 할 개발 이익이 줄어들었는지를 수사해야 한다는 겁니다. 자, 이 기부채납 비율이 줄어들었다는 것은 성남 시민들한테는 손해입니다. 그 대가로 그 돈을 성남FC, 이재명이 구단주로 있는 성남FC에 58억 원 정도가 우회 기부됐다면 대가성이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의심입니다. 자, 경찰은 지난 5월 성남시를 압수수색한 바 있습니다. 경찰은 기부채납 협상 과정을 조사하는 한편 후원금 사용처 파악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이재명 의원을 소환해야 할 필요성도 있어 보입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